자, 정면부터 또 리더이니까요. 긴장하지 마시고 첫 번째 순서 멋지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면 포즈 취해주세요. 자, 라필루스의 리더 샤나입니다. 실력은 물론이고요. 리더다운 포용력으로 멤버들을 잘 챙겨서 별명이 리틀 마미라고 하네요. 듣기로는 또 요리를 그렇게 잘한다고 합니다. 멤버들이 집밥을 더 이상 그리워하지 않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자, 걸스플래닛에서 시작해 어느덧 어엿한 리더로 성장한 우리 샤나에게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활동 열심히 멋지게 마치고 또 샤나가 해준 음식도 한번 먹어보는 컨텐츠 이런 거 한번 좀 저는 개인적으로 바람이 있습니다. 샤나 씨 멋진 활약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초 후에 마무리할게요. 네, 하나, 둘. 자, 라필루스의 리더 샤나 양 수고하셨습니다. 모습으로 포즈 만나봅니다. 케이팝 최연소 아이돌, 아이돌이라는 기록을 가진 멤버이죠. 하지만 무대에서만큼은 엄청난 카리스마를 보여주는 막내 on top입니다. 이번 뮤직비디오에서도 압도적인 카리스마를 뿜어냈다고 어, 촬영 현장에서 소문이 자자하다고 합니다. 자, 잠시 후 직접 하은 씨의 틴 크러쉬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무대를 할 때만큼은 눈빛이 돌변하는 우리 막내 하은 양, 같이 이야기를 할 때는 아직까지 만 십삼 세 나이 그대로 아주 여리고 순수한 모습인데요. 자, 나중에 무대에서는 어떤 또 반전의 매력을 보여줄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 이 초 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 자신 있는 포즈. 자, 총 쏘는 느낌 한번 빵에 한번 해주실까요? 자, 빵이야 갑니다. 하나, 둘, 좋습니다. 라필루스의 안무와 퍼포먼스 등 많은 곳에서 본인만의 아이디어를 녹여내는 열정파 멤버 서원입니다. 청순 그 자체인 비주얼과는 달리 반전 랩 실력을 가진 의외의 매력까지 가지고 있죠. 랩뿐만이 아니라 노래와 춤, 비주얼까지 모두 완벽한 서원씨, 정말 완성형 아이돌의 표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완성형 아이돌의 표본 우리 서원 양 멋진 포즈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정면 왼쪽 오른쪽 우리 기자님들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삼 초 정도 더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자, 우리 서원 양. 자, 케이팝 최초로 필리핀, 아르헨티나 국적을 가진 멤버죠. 라필루스의 맏언니이자 하이 텐션을 담당하는 인간 비타민 샨티양입니다. 자, 또 최근에는 가장 아름다운 케이팝 아이돌 후보로 올랐을 정도로 빼어난 미모의 소유자이기도 합니다. 아, 저도 옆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진짜 빛이 나네요. 그리고 어, 비율이 정말 어, 요즘 말로 사기캐인 것 같습니다. 너무나 완벽한 비율을 보여주고 있는 우리 샨티양 멋진 사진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왼쪽으로도 포즈 좀 이어가 볼까요? 네. 자, 샨티양도 좀 멋진 빵야 포즈, 우리 가요계 정조준 해야 되니까 이번 앨범으로 자, 빵야 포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오른쪽 이 초 가고 마무리할게요. 자, 오른쪽으로도 빵야 받아주십시오. 하나, 둘. 자, 완벽한 비주얼 우리 샨티 양은 미국에서 온 멤버이고요. 피아노, 바이올린, 미술까지 섭렵한 다재다능한 멀티플레이어입니다. 자, 무대 위에 도도한 모습과는 달리 무대 밖에서는 그렇게 또 애교와 장난이 많은 반전 매력을 가진 멤버라고 하던데요. 자, 기자님들께서도 오늘 유의 매력에 풍덩 한번 빠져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른쪽으로도 네, 살짝 갈게요. 제가 미국에서 온 멤버라 제가 또 영어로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자 가운데 센터 three second 가겠습니다. 자, one, two. 자, 어, 하트 받아주십시오. 좋아요. 자, 마지막 오른쪽 turn right. 자, three second 가겠습니다. 삼 초 더 오른쪽으로 가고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만나봅니다. 자, 우리 베시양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상 해맑은 엔돌핀 그 자체지만 엄청난 보컬 실력까지 가진 올라운더 멤버입니다. 노래도 잘하는데 꾸준하게 작곡, 작사 공부도 게을리하지 않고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다음 앨범에서는 베시양이 직접 작사, 작곡한 곡의 무대를 볼 수 있을 거라 조심스럽게 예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는 멤버니까요. 더욱더 발전하는 모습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베시양 왼쪽으로도 포즈 취해볼게요. 자, 삼 초 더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가운데 기자님께서 조금 아쉬워하시는 것 같아요. 가운데 보시고 빵야 이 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베시양 쏴주세요. 자, 하나, 둘. 자, 이렇게 우리 베시양의 포토타임까지 개별 포토 만나봤고요. 첫 번째 포즈 보여주세요. 자, 이번에 새로운 노래로 새로운 매력으로 장전해서 가요계를 정조준하겠다라는 노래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GRATATA 잠시 후에 최초로 공개되는 뮤직비디오와 무대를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취하고 있는 동작도 뭔가 노래 안에 힌트가 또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른쪽으로 이어갑니다. 자, 오른쪽 삼 초입니다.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왼쪽입니다. 왼쪽으로 삼 초 갈게요. 하나, 둘, 셋. 자, 우리 라필루스 준비한 첫 번째 포즈였고요. 이어서 다음 포즈도 있을까요? 자, 두 번째 포즈. 네, 우리 기자님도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다고 하트 드린다고 하네요. 포즈 갑니다. 정면입니다. 자, 라필루스 데뷔한 지 백 일도 되지 않아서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이미 사랑을 받고 있고 너무나 뿌듯해하고 있고 감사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라필루스가 열심히 활동하는 모습 네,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기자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자, 오른쪽으로 삼 초 또 가겠습니다. 네. 자, 라필루스가 전하는 하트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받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 왼쪽 삼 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두 가지 포즈 해드렸는데요. 혹시 또 있나요? 마무리할까요? 하나 더 있어요? 네. 자, 마지막 포즈가 하나 더 있다고 합니다. 정면부터 포즈 그대로 가겠습니다.
자, 어, 뭔가 사진을 찍는 브이의 느낌도 나고요. 이번에 저희가 두 번째 또 어, 멋진 곡으로 돌아왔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 같고요. 또 이번 앨범에는 타이틀곡이 한 곡이 아니라 두 곡인 것 같다라는 또 그런 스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손가락으로 예쁜 포즈 취해주고 계시고요. 오른쪽 갑니다. 자, 오늘 이제 우리 라필루스가 준비한 마지막 포즈니까요. 예쁜 사진들 많이 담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